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프리미엄 패스로 새로 나온 뮤츠를 활용한 뮤츠망나뇽 덱입니다. 물론 새로 나온 뮤츠나 기존에 있던 뮤츠나 성능의 차이는 없어서 둘 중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 이 덱의 장점은 낭만의 포켓몬 뮤츠와 망나뇽을 같은 덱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기분 좋음이 있고요. 전개법은 모든 망나뇽 커스텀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쉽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꽤 강력한 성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복잡한 전투 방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덱은 정말 단순한 게 뮤츠를 컨트롤해서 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단순하게 이 뮤츠를 에너지도 주지 않고 오로지 몸빵으로만 세우고 뒤에서 망나뇽을 성장시켜 주시고 망나뇽이 완료되면 바로 망나뇽으로 싸우시면 되는 덱입니다. 근데 왜 하필 이 뮤츠를 탱커로 세웠냐면 다양한 탱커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소환 조건이 쉬운 기본 포켓몬이라는 점, 그리고 EX를 제외하고 체력이 가장 높은 게 잠만보인데 치명적인 단점이 후퇴 에너지가 4개입니다. 망나뇽이 준비가 됐을 때 빠져줘야 하는 타이밍에서조차까지 후퇴를 하지 못하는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 잠만보 다음으로 체력이 가장 높은 게 이 뮤츠와 럭키입니다. 또 여기서 럭키는 후퇴 에너지가 3이고요. 뮤츠는 후퇴 에너지가 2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잠만보나 뮤츠나 상대의 공격을 2대 3대 버티는 건 비슷한데 후퇴 비용이 상당히 차이가 나니 뮤츠가 무지성으로 탱커를 하기엔 가장 적합한 포켓몬이다라는 분석 결과가 근데 또 이것저것 밸런스를 생각하면 현재 메타에서 켄카가 정말 좋은 탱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켄카는 정말 엄청난 가성비 포켓몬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에너지를 한 개는 줘야 제 성능을 발휘한다는 부분이 있잖아요. 망나뇽에게 있어서 1에너지는 상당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냥 오로지 망나뇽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이 다이소 뮤츠가 딱 맞다라는 어느 해외의 망나뇽 매니아 유저분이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덱 구성은 이렇고요. 에너지는 물 번개만 사용해주시고 여기서 포켓몬 도감이 있는데 100% 활용하시려면 단순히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박사의 연구를 쓰기 전에 포켓몬 도감을 봅니다. 그리고 망나뇽 관련 필요한 카드가 있으시면 그대로 박사의 연구로 뽑으시고 만약 없다면 몬스터볼을 사용함으로써 덱을 한번 셔플해주시고 그 다음에 박사의 연구를 사용하시면 좀 더 망나뇽 빌드업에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초련은 상대가 최대한 공격 기술을 발휘하지 못하게 턴 꼬기용으로 많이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찾았습니다. 프리스모. 자, 성공이고요. 풀타입 덱이네요. 자, 오케이. 뮤츠 스타트 좋고 패스. 이상해씨 나쁘지 않아요. 도감을 쓱 보고 박사연구를 쓰는 게 아니라 일단 몬스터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드로우 쓱. 오케이. 잘 끝내기. 큰일 났다. 비상 비상. 민용 뽑아야 돼. 민용.
민용 나와라, 민용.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신용도 필요하거든요. 자, 도감을 쓱 봅니다. 신용과 민용이 여기 있으면 굳이 몬스터볼을 이제 쓸 필요가 없죠. 봐요. 민용, 민용. 어차피 민용이 나와. 그러면 그냥 여기서 몬스터볼을 안 써도 돼. 그냥 박사연구 써. 두 장 뽑고 그 다음 턴에 그대로 신용 뽑으면 돼요. 몬스터볼 쓸 필요 없이. 만약 이 도감이 없었더라면 나는 몬스터볼을 썼겠지. 그러면 오히려 이제 패가 이렇게 안 들어왔겠죠. 이게 바로 몬스터 도감의, 포켓몬 도감의 효과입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이제 몬스터볼 쓰면 안 돼. 레드카드를 근데 맞으면 안 돼. 레드카드 안 쓸 거지. 오케이. 나시 이상의 꽃 덱이네. 탕 좋아요. 자, 이제 드로우. 여기서 이제 신용 바로 나오죠. 내가 포켓몬 도감으로 다 봤기 때문에 알맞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뭐가 나와도 상관없기 때문에 초련을 대비해서 다음 뮤츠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여차하면 이 뮤츠가 체력이 많이 딸리면 스피드업을 써서 빼줘도 되고. 자, 정리. 자, 이제 시간 문제죠. 레드카드만 안 맞으면 돼. 나왔다, 이상의 풀. 나시 나왔다. 탕, 훗날 가르기. 비주기가 없는 게 좀 아쉽네. 자, 비주기로 저거를 죽이면 딱인데 그냥 얘를 줄게요. 굳이 스피드업 지금 쓰지 않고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패스. 자, 이 뮤츠 죽여. 그대로 이제 망나뇽 나갈 거니까. 어우, 이상의 꽃 무섭지 않습니다. 두 대 버틸 수 있어요. 두 대 버티면 저 다 죽일 수 있어. 벤치든 뭐 메인이든. 자, 괜찮아요. 자, 뮤츠는 제 역할을 했고, 망나뇽 출격. 그리고 여기서 오, 망나뇽 하나 또 나왔고. 자, 이렇게 하고 에너지 착. 가라 가라 가라. 그냥 아무나 아라리한테 몰빵만 안 가면 돼. 아, 까비. 아라리한테 지금 두 대 들어갔어. 아쉽긴 한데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다음 턴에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 이거 이겼다. 이거 어차피 지금 두 번 더 쓸 수 있어요. 용성군을. 이거 무조건 잡아. 팡. 좋아. 괜찮아. 한 대 더 버틸 수 있지. 40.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빵! 팡! 와! 정확히 저격했어. Good. 좋습니다. 자, 갑니다. 개천의 룡. 와, 멋있다. 자, 와, 왠지 리자몽 덱일 것 같아. 자, 후공이고요. 리자몽 덱이네. 자, 뮤츠 나오고 준비 완료. 오, 파이어가 안 나왔어요. 다행히. 일단 전형적인 리자몽 윈디 덱으로 보이고요. 자, 학사 연구, 몬스터볼. 파이어 EX 나왔어. 레드카드요? 안 되는데? 민용이라도 주셔야 돼요. 아, 이러면 진짜 안 되는데.
어? 나쁘지 않은데? 요걸로 민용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망나뇽만 천천히 구하면 되니까. 그리고 초련용으로 하나 싹. 오케이, 마무리. 무서워. 가디를 키워? 오오, 안돼 안돼. 야, 딱 한 방이네 이거. 제기랄. 어머, 어떡해. 두 턴 남았어. 다행이다 그래도. 아, 근데 이거 번개 에너지가 지금 없는데? 큰일이다. 이거 다음 턴에 무조건 번개 에너지가 떠야 되는데. 자, 일단 패스. 어떡해 어떡해. 이거 번개 에너지 떠야 되는데. 안돼 안돼. 무서워. 야, 쟤 좀 누가 말려봐. 번개 에너지 제발. 떴다 떴다. 야, 쟤 좀 누가 말려봐. 잠깐만. 자, 민용 하나 더. 쟤 지금, 아우, 쟤 너무 무섭다 지금. 으짜 후짜. 얘 너도 무섭지? 다음 턴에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그냥. 가보자, 누가 이기나. 와, 씨, 와, 사나이들의 그냥 노빠꾸. 그냥 어우, 야, 아프다 야. 자, 망나뇽 나와도 한 턴 버틸 수 있습니다 지금. 좋아 좋아, 가자. 개천의 룡. 내가 진짜 룡이다. 나와라. 누가 진짜 용인지 보여주지. 넌 가짜 용이야. 자, 박사용으로 신용이나 뭐 재밌는 거 초련 그런 것도 괜찮고. 오케이, 좋아. 번개 붙여주고 지금 할 수 있는 거 없죠 딱히. 바로 그냥 용성군 간다. 드래곤 나이트. 빵 빵. 와, 빵이에요. 아, 너무 좋아. 자, 좋아요. 오, 잡았고 끝났어. 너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서렌뿐이다. 나가! 이 자식. 감히 날 무시하고 그냥 윈디로 그냥 개천의 룡? 내가 진짜 룡이다. 나가! <laughs>